개웃기네 진짜.
어? 루카스 낙사하는 거 봤다 방금. <laughs> 존나
아니, 부활해야 돼? 아니 부활해야 돼 이거?
어...
형 이거 부활시켜줘야 돼 이거?
그냥 그냥 꼽는데?
자기 자기 실수 이거 백 퍼센트인데 이거 해줘야 돼?
할 말 잃었어 지금. <laughs> 할 말 잃었어.
낙사 낙사 뭐야 방금? 나 잘못 봤나?
하나 다운.
나이스.
그래서 지금 멤버도 멘붕 왔어. 밑에 밑에 밑에.
다운.
너 아니야.
어디서 낙사?
아이고
또 나야. 아, 그건 아니지.
있었어.
살려줄 수 있어.
맞아.
있었어.
살려줄 수 있어.
빨리 자살해.
아, 살려줘.
빨리 자살해.
가능해, 이거. 가능해.
있어.
가능해, 류아야. 류아 와라.
이거 죽겠다. 존나 가, 가, 가.
와, 이 씨발.
어우.
류아 와라. 류아 와라.
그니까 위에부터 살리고 리라이부터 살리고.
그래.
류아 와라.
그래, 이게 맞는 거야.
다운됐네. 누구? 다운됐다.
뒤 내렸다.
어, 나, 낙하, 나, 나 떨어졌어. 살려줘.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나 치는 게 없어.
뭐야, 너 안 죽었잖아.
어.
뭐 다 죽였는데 팀을 거의? 루카스에 아무도 없어. 다 죽었어.
아, 얘네가 위에 있네, 그냥.
아니, 당연히 아까 죽였다. 와, 루카스에 살려줘도 진짜 <laughs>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이네. <laughs> 개웃기네 진짜.
없어, 없어. 아무도 없어.
여기 있는데?
안.
여기 앞에 있잖아. 어, 뭐야. 나 낙하했어.
아씨, 왜 안 죽어?
낙사했어, 나.
어.
아.
료가 죽으면 내가 먹겠다. <laughs>
생각이야.
그럼 그냥 위에 있자.
무장 불렀다? 아니 상 <laughs>
루카스 떨어진 거 개웃기네.
어, 떨어졌어?
떨어졌어? 떨어졌어? 루카스가 있어야 될 자리로 갔다고 생각해 나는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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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어, 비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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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지 마.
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<laughs> 길막 길막 존나.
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뭐야 이거?
비켜.
비키지 마 비키지 마 비키지 마. 또 그럴 거네. <laughs>
이제 이거 한번 쓰잖아? 그러면 이제 세팅에서 엄청 쓰.
왜 저거 저렇게 되냐. 아.
아니 루카스 또 뭐 하는데?
아, 저거 왜, 왜 블러 처리.
뭐라고 했는데? 빡 뜨는 것 같고.
그 약간 비에이치도 쓸 것 같고.
요가 이제 뭔데?
라스테스라고 스킬이. 루카스 욕한다.
뭐라고 쓴 거야?
경기 경기장에서 욕해가지고 그 별표 처리됨.
또 N-word 썼겠지. <laughs> 진짜 루카스 왜 저러니 저거 자꾸. <laughs> 미국에 살면 다 저런 거야?
아니지.
어, 그런데
아니지. 기선제압, 기선제압.
루카스 추하다.
카스카스야. 어? 어? <laughs> 루카스 저거 진짜 어그로가 또.
아, 그냥 물어본 건데? 질문?
살아있는 클립 생성 진짜.
아니, 지, 질문했는데 왜 그러지?
흥.
루카스 또 또 또 채팅으로 분탕 친다. 또 또 또.
또 또 또.
아까 바이오 루카스가 찍어서 졌네 생각해보니까.
도와주자, 조금. 너무 도망치지 말고.
<laughs> 그거 우리가 맨날 하는 말이라니까 너한테.
맞아, 맨날.
어, 우리가 우리가 너한테 하는 말이라니까 그게.
방귀 낀 사람이 성내는 것 같은데.
그니까 <laughs> 이거는 좀 아니야 진짜. <laughs> 어, 루카스가 하는 말은 진짜 아니었다 그거는.
어. 그치, 심해, 심한 거 알지? 스스로?
이건 좀 심했다 진짜.
벌써 맞지?
아, 했어.
아니야?
아.
있다.
어, 무서워.
제 권총이에요. 뭐가 무서워요, 권총인데.
머리 뚫어야 되는데 뚫자 루카스 그냥.
왜 죽어, 왜 죽어.
아니 루카스 안 오고 뭐해 진짜. 이제 일하고 있는데. 어이, 너무한 거 아니야?
뭐야, 헬기인데?
아니 루카스 오다가 마는 건 뭐야 진짜.
무서워서 그래.
또 온다, 왜?
아 이걸 한 번을 안 도와주냐 어떻게. 와 등대 이 층에 있어 둘 다.
응, 봤어.
여기.
킬. 나이스. 있다.
여기 해킹했다.
나는, 나는 같이 붙어 있어요, 항상.
우리 머리 위에 있어. 어, 일 층에 있어. 일 층에 있어.
머리 위에.
야, 팔 벌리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킬. 도와줘. 킬. 킬.
괜찮아요.
벌써 언제 와? 야, 이 진짜 싸우고 있는데, 씨.
나 이거 하잖아.
아, 늦게 왔잖아. 이.
탱커님, 잘못이에요. 기대를 해요.
나 여기서 이거 하고 있는데.
아,
앞, 앞에 가면 돼. 벌써 앞에 가면 돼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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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앞에 있잖아. 앞에 있잖아. 왼쪽, 왼쪽.
개판 오 분 전이나 아니 개판인가 이.
앞, 앞에 가면 돼. 벌써 앞에 가면 돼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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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앞에 있잖아. 앞에 있잖아. 왼쪽, 왼쪽.
개판 오 분 전이나 아니 개판인가 이. 맞아, 이 이런. 아, 뭐 이 정도 먹었으면 됐어.
어, 루카스 먼저도 안 오네, 그냥. 그냥, 그냥, 그냥 숨어있네, 뒤에서 그냥.
장전하고 다시 할 거야.
너무한 거 아니야?
깜빡해놨어?
눈앞에.
바로 맞아. 아, 에이피, 피, 피. 아, 까비.
필인데. 백업 안 오쥬? 우리 팀? 눈앞에.
바로 맞아. 아, 에이피, 피, 피. 아, 까비.
필인데. 백업 안 오쥬? 우리 팀?
일 대 이는 해야지. 탱크는 하는 거야.
잘 안 해. 사운드. 내 앞 사운드?
오케이. 여기 아니야?
아, 샷건, 씨발, 제발 좀!
잡았어. 탁탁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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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돈, 돈, 돈 주던가 살리던가, 주던가 살리던가, 주던가 살리던가.
아, 이거 백업이 존나 느려.
니가 돈을 주던가 살리던가, 주던가 살리던가 하라고.
아.
와, 진짜. <laughs> 말해줘야 하는 거야, 이런 정도로? 어?
아, 백업이 너무 느려. 아니, 씨발, 이거.
난 갔어, 난 갔어. 어?
어, 어, 스나 맞았어. 아, 아!
서윗 연막.
이건 뭐? 내 앞에 온다. 왔다.
버러지야!
이거야.
이래도 날 못 믿는다고?
이거거든. 이게 랄이거든. 루카스 봐봐, 저거. 병신.
이래도 날 못 믿어?
어, 뭐라고?
어?
해줄 거 해주잖아.
저 봐봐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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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저 새끼 좀 튀네? 가, 가빠펑. 그 새끼 가빠펑. 근데 솔직히 중요할 때 한 건 한 건 해주는 게 더 중요하긴 해.
어?
연막 싹 뿌려주고.
어?
버러지 컷? 어, 루카스 킬대!
아, 제발! 아, 제발 이거 끝내줘.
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
아.
어, 세텍스를 던져. 테르미트 던져. 킬대를 하고 싶으면 그냥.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
아, 이거 진짜 했어야 되는데, 얘가.
어, 저거 뭘 본 거지 내가? <laughs>
아.
어, 야, 테르밋 던져. 그래서 킬대를 하고 싶으면 왜 테르밋도 안 던지고 <laughs> 근접으로 잡으려고 있었어 너.
아니, 테르밋 못 썼어, 나. 아.
있다고 뜨는구만. 어? 나 죽은데 두 명?
없어.
나 죽은데 두 명이야, 루카스. 그럼 루카스가 일 킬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. 잘 가라. 아니? 이걸 킬을 한다고? 그럴 리가 없지.
뭐야, 왜 딴 애가 와.
말했잖아, 두 명이라고. <laughs> 내 두 명이라고 아까 오더를 해줬는데 왜 이렇게 벌어지냐? 오.
나이스.
루카스 킬 존나 편하게 먹지? 내가 탱킹 다 해주고. 보자?
아, 난 게임 잘 풀린다, 솔직히.
여기. 와, 내가 씨발 그냥 탱킹 다 하고 그냥 킬만 쏙 골라 먹네, 루카스.
어, 재밌다, 게임. 어, 재밌다, 게임.
어? 내가 탱킹을 다 해놓고 킬은 루카스가 다 처먹네, 이번 판.
아, 이,
그냥.
아, 내, 내가 또 이제 탱킹할 때 있잖아. 그래. 안 그런가?
없어.
그렇게 살면 안 돼.
너 너한테 하는 말이야?
<laughs> 오! 이거지? 어! 아, 오십.
어?
뭐야?
나야.
머리 위에 있어? 앞에.
이게 팀워크지.
내가 탱, 탱킹, 탱킹 다 해준 다음에 마무리만 지을 줄 아는 거야? 뭐야? <laughs> 어, 너무하네, 진짜.
여기 푸시한 듯?
어, 도와줄게. 가는 중.
위에 옥상인 것 같아. 지붕인 것 같아.
아, 씨발. 이건 좀 억울한데? 아, 이게 또 이렇게 보인다고?
아, 잡았.
여기 여기 여기.
얘네 좀 존버 좀 심하게 하네. 옥상 쪽에 있어.
나 죽였는데 살리네. 조용히 돼서. 지금 내려왔어요.
어. 루카스 사나요? 죽나요? 죽었어.
아, 제발 얘 끝냈어야 되는데. 아.
그럼 못, 못 끝낼 루카스 잘못이지 않을까?
어, 살, 죽일 수 있는데? 아, 안 가? 아무도? 가자. 탱커 뭐해?
권총인데요?
아니, 아니, 저거, 저거, 이거를. 아.
야, 무장 먹으러 오거라 얘들아. 무장 불렀다. <laughs>
아, 개피, 개피. 바로 아래 내려와서 잡으면 돼요, 루카스. 살리고 있어.
루카스 킬딸 먹을 수 있을까? 루카스 킬딸 먹었어.
먹었어.
드디어 루카스 킬딸 먹었네. 축하해. 킬딸 먹었잖아. 아, 이제 자기 이제 정치해야지 이제.